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, 요새 또 뭐, 안정권 꼬붕, 생양아치 배인규와 뭐 점천수가 붙었나봐요. 근데 제가 그건 안 봤어요. 그래서 뭐 센 척을 했나봐요. 대장님 이제 방송하는데 요새, 알다시피 제가 요새 한 일주일간 막 바빴어요. 김장을 바쁘고 김장 끝나는데 몸살 나가지고 막 링길이 맞고 다니고 뭐 새벽에는 항상 뭐 12시 안에 자고 오다 보니까 또 막 대나무 뭐 안 자른 거 자르고 막 무슨 뭐 앞에 추우니까 단도리 좀 하고 오니라고 좀 한가해졌네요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한가해진 찰나에 이제 좀 딱 삑삑 떠가지고 태자님 영상 올린 거 봤는데, 아무튼 태자님도 대단하다. 왜냐하면은 앞으로 언급을 안 하려고 했거든요. 그 쉽게 얘기해서 안정권 꼬붕, 생양아치 배인규 어마무시하죠. 왜냐하면은 조폭, 건달, 쉽게 해서 건달보단 더 무서운 게 깡패, 깡패보단 더 무서운 게 생양아치거든. 건달 깡패보단 더 무서운 게 생양아치. 배인규 같은 놈이 사는 거지. 참, 아, 씨발, 저 새끼는 <laughs> 생양아치기 때문에 앞으로 건들면 안 되겠다. 뼈도 못 치르겠다. 걷다 플러스 사이비 교주 안정권이가 뒤에서 봐주고 있어. 그러기 때문에 제가 11월 4일까지만 아마 깠을 거예요. 그리고 거의 안 깐지 3주가 넘고 4주가 다 돼가요. 한 달이. 한 달이 다 돼가는 찰나에, 앞으로 그냥 뱅규란 놈 안 까야겠다. 왜냐하면은 건달보단 더 무서운 게 깡패, 깡패보단 더 무서운 게 양아치, 그보단 더 무서운 게 생양아치거든. 아주 쉽게 얘기해서 사이비 교주 대표 안정권 꼬붕 배인규라는 사람이 생양아치거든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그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언급을 안 하려고 온 찰나에 안 온 지 한 달이 넘어, 한 달이 다 돼가요. 근데 태자님이 콜 아웃을 했다. 배인규를 왼손으로 상대를 해주겠다. 응? 탁, 탁, 응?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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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? 감탄스러워진다. 아니, 그 태자님이 구동현 선수와 아주 대등한 경기를 펼쳤는데도 불구하고 또한 그 어마무시한 건달, 깡패, 양아치보단 더 어마무시한 생양아치인 배인규, 사이비교주 대표 안정권 꼬붕 배인규를 콜 아웃했다. 왼손으로 상대해주겠다. 와, 대단합니다. 너무 감탄스러워집니다. 감탄스러워요 진짜로. 와, 야, 대단합니다. 아무튼 존중스럽습니다. 태자님. 예, 오늘 한줄평 건달, 깡패 보단 더 무서운 양아치, 양아치보단 더 무서운 개생양아치인 배인규. 아주 쉽게 얘기해서 사이비교주 대표 안정권 꼬붕 배인규, 어마무시한 생양아치를 상대로 콜 아웃을 했다. 태자님. 탁탁 또 탁탁탁 왼손으로만 상대를 해주겠다. 와, 재밌겠습니다. 아무튼 어찌됐든 그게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개생양아치 상대로, 배인규 상대로 했다는 게 진짜 그 자체만으로 존중하다. 태자님 <laughs> 여기서 되겠습니다. 태자님 화이팅! <laughs>